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상학교를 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십자가의 보혈이 실감나지 않은 이유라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교회의 가장 중요한 상징물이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죠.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대못에 손발이 박히시고 창에 찔려 돌아가신 처형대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이유가 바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처형당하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교회 건물 꼭대기에 세우고 예배당 전면에 장식해 놓은 이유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십자가를 볼 때마다 가슴이 저려오고 마음이 뭉클해지며 예수님의 사랑에 한없는 감사가 절로 나오고 있습니까? 그래야 하는 것을 모르지는 않지만 2000여 년 전에 멀리 중동의 한 지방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그게 자신이 직접 본 사실처럼 실감나는 게 더 이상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 마당을 밟으면서도 십자가를 심드렁하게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흘려주신 십자가의 보혈을 고마워하며 그 공로를 믿고 있으니까 있다고 하면서 그러니까 교회 예배에 열심히 참석하고 11조를 드리고 교회 봉사를 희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겠냐면서 제 얼굴을 빤히 쳐다보고 싶겠죠. 그러나 가슴이 저려오지도 않고 마음이 뭉클하지도 않는 이유에 대해서는 덮어두고 싶죠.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머리가 아프거나 치통이 생기면 찾는 하얀 알약의 진통제를 아실 것입니다. 당신은 처음에 하얀 알약의 진통제를 보면서 두통과 치통과 각종 통증이 사라지는 것을 실감하셨습니까?
약국에서 처방전을 제시하고 약사로부터 둥그렇게 생긴 알약을 진통제라고 설명받으며 받아들였다고 해서 이 약이 끔찍한 통증을 말끔하게 씻어줄 것이라고 실감나는 것은 아니죠. 통증으로 고통받을 때 이 약을 복용하고 통증이 사라지는 것을 체험하면서 진통제의 효과를 실감나게 됩니다. 그래서 살아가는 동안 통증으로 고통받기만 하면 진통제를 찾아 복용하게 되죠. 말하자면 진통제의 효과를 체험한 사람들만이 진통제를 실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인데 당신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삶의 현장에서 체험하고 계세요? 체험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실감나지 않은 게 당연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당신이 교회에 걸린 십자가를 볼 때마다 그 사실을 믿는다고 얘기는 하지만 십자가의 공로나 십자가의 능력이 실감나지 않는 이유가 체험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 53장 5절이죠. 성경은 우리의 죄 때문에 돌아가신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인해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질병에서 낫게 되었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죄의 덫을 놓고 유혹하는 귀신들을 쫓아내고 귀신들이 일으킨 불행한 삶의 문제가 해결되고 가정이 회복되며 삶이 형통하게 된다고 선언하고 있죠. 그래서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삶의 현장에서 체험하고 계십니까? 체험한 사람이라면 당연히 진통제의 능력을 실감하게 되듯이 보혈의 능력이 피부로 느껴질 것이죠. 그러나 체험하지 못했다면 기독교의 종교적인 상징이나 장식물로 여겨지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저도 오랫동안 교회 다니면서 십자가의 능력을 실감하지 못하고 교회 마당을 밟았습니다. 그러나 20여 년 전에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시작하고 10여 년이 지나서 성령께서 찾아오셔서 앞으로 제 사역이 귀신을 쫓아내고 고질병을 치유하며 영혼을 구원하고 가정을 회복시키는 사역을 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후로부터 귀신이 잠복한 사람, 대부분 정신질환자들이었지만 이런 사람들을 저에게 찾아오게 해주셔서 그들에게 축출기도를 해주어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이 일으킨 각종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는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수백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고 고질병과 정신질환을 치유하며 기적과 이적으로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 가정을 회복시켰어요. 그렇다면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실감하는 게 당연하지 않겠어요? 그렇다면 당신도 저처럼 보혈의 능력을 실감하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통해 성령이 들어오셔서 보혈의 능력을 가슴에 새겨주셔서 기도할 때마다 보혈의 능력을 체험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예배의식에 참석하고 교회 봉사를 하는 것으로 고친다면 관념적이고 사변적인 교단 교리를 지식으로 쌓아두고 머리에 저장하고 있을 뿐이고 삶의 현장에서 체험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성령이 동행하셨음을 증명한 사도행전의 사도들과 제자들을 보세요. 죄다 보혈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고질병을 치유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양육하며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 시대 우리네 교회는 무능하고 무기력하기 짝이 없죠. 코로나 바이러스를 퇴치하지 못하는 것은 당연하고 거꾸로 교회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온상이 되어 온 국민의 지탄의 대상이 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서 세상의 부패를 방지하고 새롭게 변화시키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소금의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 되어 세상 사람들에게 버려서 밟히고 있으니 기가 막힌 일입니다. 그 이유는 보혈의 능력이 없는 종교적인 사람들에게 불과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지금이라도 쉬지 않고 하나님을 부르며 전심으로 성령의 내주를 간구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여서 성령과 깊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 하나님을 찾지 않고 만나지 않은 우리네 교회 지도자들과 교인들을 책망하시고 새롭게 바꾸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므로 수많은 고난과 박해와 핍박이 앞으로도 계속되겠죠. 기후변화로 인한 자연재해와 경제 불황이 코로나 사태와 겹쳐서 일어나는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하나님은 고난과 핍박을 통해 오만하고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애통하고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와서 지난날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죄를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여전히 돌같은 마음을 깨뜨릴 생각이 없다면 앞으로도 불행의 떡을 먹고 고통의 물을 마시다가 지옥의 불에 던져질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처럼 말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